저 친구를 만나서 드디어 홍대를 왔는데 많은, 어, 많은 일이 있어서 하나도 영상을 못 찍고 카드 잃어버릴 뻔하고 난리를 쳤습니다.
일로, 일로, 일로 나가야지. 안에 끼거나 그런가?
아, 나중에. 어, 이거 진짜 귀엽다.
뭐가?
저 뚱땡이가 갖고 싶어. 야! 저 뚱땡이가 갖고 싶다고.
저 뚱땡이?
요요요요, 어, 뚱땡이. 아, 귀여워.
저는 얘요. 이 별.
어. 하나 뽑아봐.
하나 뽑아.
고민. 하나 뽑아줘. 박수가 좋아하는 코난 쪽.
뭘 해야 돼?
하나 하실 건가요?
네, 하나 할 거예요. 얘를 할 거예요.
좋습니다.
너가 좋아하는 것도 없다. 아, 여기 있네.
근데 뭔가 A상보다 C상이 더 귀여워. 난 뭔가 이런 것보다 이게 더 좋아.
그치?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고민되네.
한번 돌아보고 괜찮은 거 없으면 다시 돌아오자. 아직 우리에게 시간은 많아.
좀 더 비싸요.
똑같은 건데?
어, 오백 원 비싸요.
네.
하나는 이거밖에 없나 봐. 자, 이제 너가 골라봐.
아, 몰라, 고민돼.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 얘?
응, 얘.
얘만?
얘 아니면 얘?
두 개?
어. 아, 진짜 귀여워.
자, 빨리 골라라.
음. 나도 비상 갖고 싶어.
이만큼만
내가 진짜 좋아하는 회색. 내가 좋아하는 애는 없네.
금발머리?
음.
아, 나 현금을 안 가져왔는데, 생각.
셀카 있는 거 처음 봐.
김재유다.
아, 원하는 디자인이 아니야. 안 예뻐.
얘는? 얘도 배지 않아.
안 예쁘잖아.
걔도 키드다. 와, 키드랑 아무로 같이 있는 것도 있네?
응.
아! 야호. 아, 귀여워. 슬레이브 노래 나와.
네네.
이게 왜 징그러워? 완전 귀엽구만.
완전 징그러워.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이 비키니 포즈 같은 거.
뭐가 다 예뻐?
오! 오, 이 신기하다. 이거 처음 봤어. 어, 어? 어, 여기가 제일, 여태 본 것 중에 제일 많은데? 그지? 이거 좋은데? 아, 너 아크릴 관심 없다 그랬나?
얘만 안 나오면 돼. 얘만 안 나오면 돼.
음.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고민되네.
하이바라. 얼마지?
육천오백 원.
사자! 이 정도면 괜찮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뭐야? 이건 또 뭐야? 그러면 딱히 일러스트는 딱히 관심이 없어서. 아, 고민되네.
하실 거면 빨리 하시죠.
아니, 나, 딴 데 가서 거기서 사야 돼.
있을까? 과연?
있어.
아니, 이거 뭐야?
아, 너가 보는 그거잖아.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여기 있다고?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아, 이 카드. 아, 사실 카드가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은데.
카드가 근데 크다.
여기에 최종수, 성준수, 기상우, 진재유 나올만 하나? 안 나오겠지? 안녕. 헉, 매장 컨셉 변경이래. 가보자.
아이.
거짓말이야.
여기 또.
아, 대구의 추억. 아이고, 헐. 근데 일 등 상품이 우사기로 변경임.
먹을 수는 있어?
저는 개도키드를 제일 좋아해요. 이거 아까? 아까가 더 싸지 않나? 칠천 원? 아까도 칠천 원이었나? 육천 얼마였던 것 같은데. 어?
이건 뭐지?
얘는 좀 더 비싸다. 만 삼천오백 원이었는데.
어, 애도 있네.
너는 왜 이러고 있니? 우리 루이한테 누가 이런 옷을 입혀놨지?
얘 귀엽다.
이거 드디어 발견.
이게 뭔데요?
제가 산 거예요, 그때. 저는 이거 츠카사랑 루이가 있습니다. 그때 막 올렸던 거 인스타에.
아.
이거 있는 거 처음 보네. 바나나 스플릿 잘 먹겠습니다. 됐어, 먹어도 돼.
네. <laughs> 불쌍한 준홍이. <laughs>
배불러.
뭘 먹었다고 배부를 때?
신이란 말이지?
응.
응.
나라고 주, 줬음. 크크크. 헐, 귀여워. 아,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되게 귀엽긴 해. 아니, 나, 나 네잎클로버 좋아해가지고.
그치?
이게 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데? 진짜로?
아, 난 그래가지고 네잎클로버 그 뜨게 하는 거 있잖아. 그게 갑자기 해보고 싶어졌어.
근데 너 손재주가 없잖아.
저기요.
<laughs> 해서 나 해줘. 내가 좋아했던 작가님. 소금이 약간이 장국영 닮았어. 토끼도 귀여워. 음, 사실 저 뱁새보다 이 우액한 외계인이 더 좋습니다.
그럴 것 같아.
<laughs>
사천 원이야.
뭐?
이거.
난 살라고.
이거요.
안녕하세요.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거 이, 이 베, 벨트 뭐야 이거 이거?
왜 제가 가지고 있네.
아, 몰라. <laughs> 벨트 보는 거 뭐야? 이거 귀여워.
얼굴이 너무 크지 않아?
그게 에스디의 매력이지. 여기도 있- 야! 갖고 싶었던 <laughs> 마이 멜로디는 안 보이시나요?
우리밖에 없어.
아, 알,
저는 시나몬 갖고 싶어요.
알, 알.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아, 여쭤볼까? 근데 없는 거겠지? 이 정도로 방치해둔 거면.
우와. 야, 이 아무로 이건 어때? 머그컵. 별로야? 왜 웃어? <laughs> 만 사천 원.
얼마야? 어, 가격은 괜찮네.
나쁘지 않지 않아?
이거 사가는 순간 엄마한테 죽을 것 같은데.
안 들켜야지. <laughs> 귀여워. 아, 여기 있다.
근데 내가 현금이 없어.
여기 아무로 있다. 이거 저거 아무로 아닌가? 어, 이거 아무로 같은데? 이거 아무로 아니야?
맞아. 아니, 저 현금이 없어요. 망했어요.
저 현금 있어요. 만 원.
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구석에 있으니까 잘 보이지, 잘 찍을 수도 없네. 돌려! 어, 어?
나왔다. 아, 아, 그래도 둘이 같이 있는 거 나왔다.
오! 뭔가 이런 게 생겼네.
어? 근데 내 취향은 이거긴 한데.
이거 하나에 팔천 원이래요. 말도 안 돼. 이거 귀엽다.
키드다! 뭐야, 진짜 못생겼어. 내 취향은 얘긴 해. 어이가 없네, 진짜. 가봅시다. 와, 휴덕은 있어도 탈덕은 없대. 우와, 유희왕도 있어.
옛날에 이거 엄청 샀었는데.
네가?
내 동생이. <laughs> 얘도 나와?
나와. 근데 이거는 뭐에 쓰는 걸까?
그러니까 나도 이게 제일 궁금해.
근데 천 원밖에 안 해서 사고 싶어.
샀어요. 아,
아니, 전혀.
응, 어디 샀는데
어? 이거 사고 싶어. 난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약간 야구하는 애 같아.
어?
그치? 아, 저기요. 그렇게 가져가실래요? 야, 심지어 두 개밖에 안 남음. 이게 그, 이건 새 건가 보다. 아, 새 거랑 그거랑 가격이 똑같지 않아?
살 거면 이거 사야 되겠네.
그러니까 새 거랑 가격이 똑같아. 참고하세요, 여러분. <laughs> 너 해.
나는 얘 나왔으면 좋겠어.
너 해. 아, 이건 그림체가 그렇게 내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난 다른 파우치 뽑을래.
아이씨, 그래?
왜, 왜, 니, 니 진짜대로 해. 왜, 왜, 왜 나를 따라와? 나는 더 킹 받는 걸로 할 거야. 하더라도 이런 킹 받는 걸로 하겠어, 나는. 어? 근데 아츠무가 없어. 아, 아츠무래. 아무로가 <laughs> 없어.
아니, 이런 거 말고.
알겠어. 음. 어, 여기는 위로 가는 건가? 어, 여기야. 우와, 신기해. 우와. 삼천이백 원밖에 안 해, 심지어.
나도 이거랑 요거랑 이거랑
덜 쓴 듯, 그지? 아닌가?
스티커랑, 아니야, 나 스티커랑 요거랑 이거까지.
오. 근데 귀여울 것 같아. 아, 내가?
엄청 작아요.
헐, 근데 귀여워. 와, 근데 진짜 작다. 에, 어.
얘가 갖고 싶었어요.
아, 근데 얘 진짜, 이게 진짜 귀여운데?
아니면 얘 이 보라색.
핑크색은 뭐, 어떤 거지?
이거 아니야, 나 노란색이야. 얘.
아,
어, 아쉽어.
어쩔 수 없지 뭐. 조심해.
오, 전체가 나왔어요.
<laughs> 나왔다! 와, 하이바라 예쁘다.
예쁘띵. 우리 오빠가 나왔어요.
아, 짜증나.
<laughs>
어? 커플이다.
아, 별로 안 좋아해요. 오, 시오다.
오!
예쁘니. 근데 검은 조직 나와서 좋은데요.
좋은데?
근데 이 커플은 마음에 안 들어요.
난, 아, 진짜 난 얘가 좋아.
<laughs> 누구? 진?
어.
진.
어, 나 진 좋아.
얘는 별로예요. <laughs>
<laughs> 취향이 확고하신.
거의 맨날 맨날 만나는 거. 우리 어제만 안 만났어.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특히 이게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꼭 시켜드세요. 혹시 몰라 찍어. 또 이상한 걸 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거라뇨. 과연 누구일까요? 엄청 조그매요. 근데 찾아보자. 이게 얘인가?
론 위즐리?
어, 해리포터 같은데?
해리포터?
오, 주인공이 나왔네.
그럼 개이득이네.
나는 얘랑 얘랑 얘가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볼드모트?
<laughs> 세, 예, 세드릭이랑 시리우스랑 볼드모트 이렇게 세.
볼드모트 거 쩐다. 원래 뽑기는 알지? 잘 안 되는 거. 도전!
제발, 제발, 제발. 귀여워. 과연?
어?
또 핑크색인데?
<laughs>
또 핑크색.
똑같은 거일 것 같은데? 어떡해. 똑같은 거 두 개인가요?
네. <laughs> 너무해.
<laughs> 아, 이렇게 생겼어요.
이젠 동전도 없어서 못해.
가자. 저 주세요, 하나.
싫어요.
어, 욕심쟁이. 야, 똑같은 거 두 개 가져서 뭐 하는데?
싫어요. 둘 다 당신 줄 거예요.
아, 하나만 저 주세요. 삼천 원. 음, 귀여워. 무슨 팔천 원이나 하냐. 토도로키. 일단은 이거는 아트박스에서 산 건데 이런 카드 케이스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박스가 하도 한번 사보라 해서 샀는데 스물네 개인가 넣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음, 근데 여기 뭐, 뭐가 묻어있다. 어쩔 수 없지. 이거 뜯으면은 교환도 못한다 했는데. 본드 같은 건가? 하여튼 뭐 그런 걸 하나 샀고. 너무 귀여워. 다른 게 나와야 돼. 오! 우주비행사. 귀엽다. 그리고 거기서 같이 산 게 이 집게. 귀엽지 않나? 너무 귀여워. 이건 별의 커비 클립인데. 어, 맞다. 확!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조금 아쉽다.
어, 이거 나왔네. 전 이거나 이거 원했는데 아쉽네요. 그래도 막 귀여우니까. 얘는 치이카와 메지루시 액세서리. 뭐지? 헉! 아, 귀여워. 어머, 귀여워. 장우성을 뽑았다. 쿠리만주 뽑았네요. 물론 치이카와를 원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쿠리만주 귀여워. 이거는 무슨 뭐였지? 엥? 하치와레다. 아, 귀여워. 하치와레. 어, 근데 문제 얘는 못 세우겠는데? 아, 눕혀서 세는 건가? 하여튼 귀엽습니다. 결국 산 이것. 하, 가비지 타임. 찌상고. 기상호. 헐. 전 다 만족합니다. 헐, 너무 좋아. 진제유다. 만족, 만족. 이걸 샀습니다. 하이바라. 저 하이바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용도인지 잘 모르겠네. 그냥 포스터 같은 거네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헬로키티를 하나 샀습니다. 탁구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거는 친구가 해리포터를 샀는데 해리포터를 했는데 똑같은 게 두 개 나와서 제가 달라고 박박 우겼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맞아? 어. 윙가디움 레비오사. 이거 맞아? 잘 쓸게. 내가 거의 반 강제로 뺏은 거지만. 근데 이걸 어떻게 둬야 될지 모르겠어.